예, 행맨입니다. 이거 밀어버릴 거예요. 음, 여기를 밀고 여기다가 아파트를 하나 세울 겁니다. 아, 솔직히 그동안 뭐 옛날만큼의 그 노가다를 안 보여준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참 섭섭해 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이럴 거면은 등대를 왜 만들었어, 행맨아? 네가 이걸 만드는 이유가 없잖아. 이걸 왜 부셨어? 그치만 이걸 부셔야지 아름답다고 하는 걸. 야, 네가 아름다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알지도 못하는 게 왜 대등 까불어? 응? 이게 이쁜지 안 이쁜지는 찍어 먹어봐야 아는 거야, 행맨아. 너는 정말 항상 그래. 왜 그렇게 쓸데없는 짓을 매번 벌이고 있는 건지 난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아. <laughs> 자, 이로써 제가 그동안 열심히 고생했던 저의 공든탑은 무너졌습니다. 음, 아주 아주 슬프구만. 그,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 이게 어렵다, 아파트가. 음, 아파트먼트가 굉장히 어렵네요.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 오프닝 멘트 안 했죠? 안녕하세요, 행맨입니다. 오늘은 등대를 부시고, 이미 부셨지만 부시고 아파트 세울 겁니다. 이만큼 아름다움 없어요. 어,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는 이 퍼펙트함. 어쨌든 네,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아, 뭐 댓글 안 달아주셔도 되고 좋아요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요새 여러분들이 많이는 보시는데 좋아요를 진짜 안 눌러주시더라고요. 이 양반들 손가락이 살쪘는지 그 살찐 손가락 좀 움직이세요, 제발 여러분들. 예? 자, 이거 보세요. 자, 아랫집이 보이지만 <laughs> 아랫집이 보이지만 괜찮잖아. 이쁘잖아. 바다가 보이잖아. 어머, 아, 안녕하세요 아랫집 사람님. 아, 안녕하세요 윗집 사람님. 뭐 저 꼭대기에서 막 보는 거지. 안녕하세요 일 층 사람님 이러면서 보는 거지. 개쩔죠. 이런 특별한 아파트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입주하실 예정 있으십니까?
지금 절실하게 현타 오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떨어지면 죽겠죠? 아, 이걸 어떡하지? 아. 자, 나무가 없으니까 나무를 캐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빠르게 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또로로 따따따. 자, 그럼 빠르게 쌓아 올려 보겠습니다. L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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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예요. 떨어지면 무조건 죽어요. 어, 그래도 꽤 많이 올라왔어요. 음, 나쁘지 않은 정도의 높이가 되어서 굉장히 다행인 것 같아요. 하... 여기서 왜 물고기가 나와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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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들아. 여기서 스폰되면 어떡해. 어, 넌 살았네? 가. 저 깊은 바다로 가렴. 아, 왜 빠꾸쳐, 새끼야. 아, 물고기 능지 수준 실화냐. 빨리 가, 바다로. 넓은 바다로 넌 향해 갈 수 있어. 니모! 아, 니모 갈 수 있다고, 너는. 그냥 뒤져라. 아유, 쓸모없는 물고기 새끼.
어, 근데 금방이야. 거의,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했어요. 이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아홉 층만 더 하면 돼요. <laughs> 구 층만 더 하면 돼, 얘들아. 십오 층 건물이지 않냐? 십오 층 건물이지 않을까? 나 한번 확인하고 와도 돼요? 아, 확인하고 와도 되지. 으, 잠깐만, 이거 떨어지면 뒤져! 아, 데자뷰. 아. 계단 만들어 놔네, 행맨. 역시 넌 천재야. <laughs> 이런 사소한 거 하나에도 기뻐하는 내 자신이 참으로도 불쌍하다. <laughs> 아니, 아직 까마득해. <laughs> 아직, 아직 까마득해. 언제 다 하냐라는 생각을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해야 되냐? 시작이 반이잖아. 이미 반을 한 거야, 행맨아. 개소리만 씨. <laughs> 야, 시작이 반이라는 소리 지거리는 순간 딱 뒤져 그냥. 어? 시작이 반? 아유, 그냥 반으로 쪼개버릴라 그냥. 씨. 엘보로 피하는 거니 문자해도 아무 소식 없는 너. <laughs> 살려줘 얘들아. <laughs> 나 정신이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이미 나갔지? 맞다. 정신 나갔어 이미. 예. 이제 가출했거든요 정신. 예. <laughs> 아, 미친놈인가 진짜. 너네 그러다 죽어. 어. 아, 버그 진짜. 아, 야, 캐면은 도끼 나와요? 아, 제발요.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요. 아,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장난하지 마요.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구라치지 마. 아, 진짜 거짓말해. 아, 야. 나 도끼 없어. <laughs> 나 레벨도 죽어서 없어 지금. 나 두 번 죽었어 이거 하면서. 안 돼. 아, 아, 그지 같은 것들 왜 이렇게 나한테 시련을 자꾸 줘. 이렇게 왜 이렇게 힘든 일은 자꾸 이렇게 한 번에 찾아오는 거니? 아, 진짜 도끼 없어? 아, 씨발. <laughs> 아니야, 내가 바닥에 버렸을 거야. 아, 씨. 진짜. 아, 걔 버그 존맛겜 진짜. 아니, 내가 마크 하면서 왜 이렇게 버그를 계속 쳐받아야 돼. 개 꼴받네 진짜. 아니, 한두 번도 아니고 아이템 증발하는 게 씨, 몇 번째야 지금. 아, 아니 개 같은 거 지금 진짜 개빡쳐요 지금. 아니 이게 뭐야. <laughs> 무야호. 아니 지금 이게 무야호. 아, 이게 아니라 뭐야. <laughs> 아, 아래층에 있나? 아, 실례합니다. 혹시 제 도끼 못 보셨나요? 씨발놈들아. <laughs> 제가 욕을 하고 싶은 게 아닌데요. 욕을 하게 만드네요, 개새끼들아. 아, 도끼를 만듭니다. 도끼가 생겼습니다. 이런 씨.
바른말.
자, 오늘도 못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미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엄청 큰 노가다였어요. 와, 미친 바닥이. 네, 오랜만에 엄청 엄청 대단하게 힘든 노가다였고요. 어, 이상 엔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예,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로 저에게 힘이 되니까 어, 한 번씩 꼭, 어, 좋아요라도 눌러주세요. 어, 그걸 보고 제가 힘을 내서 열심히 또 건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층이면 충분해. 가자. 안녕 얘들아.